최근 고용시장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재취업을 하려고 하는 중년들에게는 사정이 다릅니다. 특별한 기술과 경력이 부족한 사십 대 재취업 희망자들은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실업률 하락과 고용시장이 호전되고 있다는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사십 대 재취업 희망자들, 특히 영어 소통이 능통하지 않은 이민자 중년들에게는 그림의 떡입니다. 언어 문제뿐만 아니라 이십 대 젊은 층과의 취업 경쟁도 걸림돌입니다.
예, 돌아다녀 보니까 저는 영어가 통하지 않으니까 예. 그 좀 교류하는 데서 좀 예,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영어가 익숙한 이민세대 타인종도 자국에서 배운 교육이 미국에선 적용되지 않아 취업에 어려움이 많다고 말합니다.
I have a, co- a college degree. It's a business. Yeah, Starbucks and the, uh, like a coffee or restaurant. I tried and the downtown restaurant, uh, Mexican food. Yeah, I ask, you know, but it's difficult right now. Yeah.
기존 분야가 아닌 새로운 분야의 직종을 찾을 경우 많은 곳이 인턴십 과정과 최저임금을 적용하기도 하고 취업 인터뷰 때 나이를 묻는 것은 위법이지만 나이 때문에 취업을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어렵게 취업을 했어도 어려움은 있습니다. 지난해 재취업한 삼십 대 황 씨는 회사에서 이십 대와 경쟁하면서 설 자리를 잃고 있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이제 나이가 어린 애들은 스펙 같은 게 또 훨씬 많이 쌓아서 치고 올라오는 분위기고, 우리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경험을 또 여러 가지로 많이 쌓았기 때문에 또한 중간에 끼어 있는 그런 기분인 것 같기도 해요.
음.
네.
근데 너무 사회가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바로 필요로 하는 인력이 이십 대 상급자가 하급자를 대하기가 또 편하고 또 그리고 삼십 대 중반 이후로는 노하우가 있는데 그걸 또 쉽게 버리지 못하고 다음 이직된 직장에서도 적응하기 힘든 거죠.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만난 삼, 사십 대의 직장인과 재취업 희망자들이 삼, 사십 대를 대표하는 것은 아니지만 자신의 분야나 관심 있는 부분에 대해 미리 공부하고 준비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막연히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것은 취업이 힘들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한국의 한 직장 생활을 다룬 인기 드라마에서 나온 직장은 전쟁터지만 밖은 지옥이란 말이 대부분의 재취업 희망자들에게는 현실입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